저는 현재 지금도 싸워서 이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좌절하지 말고 좀 인내하고 좀 버티라고 좀 말을 좀 해주고 싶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제42회 장애인 전국체전 금메달리스트 투어프로 박용환입니다. 네, 제가 오른쪽 다리 장애를 가지고 있는데 뛰거나 막 점프를 하거나 그런 운동들을 잘 못해가지고 어떤 운동들이 있을까 고민을 하게 되다가 이제 골프를 접하게 됐는데요. 이제 골프를 시작하고 나니까 너무 재미있어가지고 그때부터 선수 생활을 하게 됐습니다. 네, 그때 너무 첫 금메달이라 너무 감동이 깊었는데 금메달을 수상한 것보다도 다른 장애인 선수분들이 이제 좋은 플레이를 보게 되면서 너무 감동 깊게 봐가지고 그게 제일 인상 깊게 남는 것 같습니다. 네, 제가 작년에 이제 KPGA 투어 프로로 이제 입회를 했는데요. 투어 프로 테스트 본선과 작년 스릭슨 투어 17차 본선이 제일 많이 배우고 느끼게 된 것 같아서 그 대회들이 제일 인상이 깊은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징크스는 따로 없는데 이제 루틴이라고 하면은 이제 시합 전에 커피 한 잔은 꼭 먹고 경기 끝나기 한 5홀 전 그때는 꼭 초콜릿을 항상 섭취하는 편입니다. 라이언 폭스 선수가 제일 제 롤 모델입니다. 그러니까 스윙도 좀 독특한 선수예요. 스윙이 좀 독특한 선수인데 저희들이 항상 골프 치기 전에 샷하기 전에 항상 pre-shot 루틴이 있고 본인들의 루틴이 있잖아요. 그 루틴이 너무 간결하고 너무 깔끔해 보여가지고 그런 모습들이 너무 좋아서 항상 그래서 더 유독 그 선수를 더 좋아하게 되고 롤모델로 삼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신체 혈액이 원활하게 좀 순환이 돼야 또 운동 효과랑 또 회복 효과를 같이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운동 전에 항상 웜업은 필수고 운동 후에도 스트레칭은 꼭 필수라고 생각합니다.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제 리커버리 크림을 사용을 했을 때 저희들이 항상 웜업을 하잖아요. 운동 전에 항상 웜업을 하는데 웜업 전에 운동할 타겟할 운동하는 그 타겟 지점을 바르고 나서 이제 운동을 하면은 좀 더 원활하게 운동이 가능했고 또 운동 후에도 리커버리 크림을 사용하니까 좀 더 통증도 완화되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었어요. 그리고 메디핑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이제 경기 임하기 전에 항상 어디가 아프거나 뭔가 좀 불편한 데가 있을 때 그때 그 메디핑을 부착을 하고 경기를 이제 임했을 때 좀 더 좀 원활하게 그 경기가 좀 풀렸던 것 같기도 합니다. 아직 슬럼프가 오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경기력이 안 좋을 때는 그 경기를 한번 확인해 보고 그 다음에 뭐 어떻게 있을까, 어떤 게 있을까를 고민을 좀 하다가 좀 실행에 옮기는 편인데 아마 슬럼프를 마주하게 되면은 아마 똑같이 행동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현재 지금도 싸워서 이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연습을 누구나 다 열심히 해서 연습을 열심히 하라는 말보다 연습을 했는데 그게 표현이 잘 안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럴 때마다 이제 좌절하지 말고 좀 인내하고 좀 버티라고 좀 말을 좀 해주고 싶습니다. 네, 내년 코리안 투어 시드를 확보하기 위해서 일단 앞으로 좀 달려가고 장애인 경기를 좀 더 원활하게 좀 뛰고 싶습니다.